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사일 오늘의 주도주 요약해드립니다. HLB 십삼 점 육팔 퍼센트, HLB제약 십육 점 삼사 퍼센트. 글로벌 자산운용사로부터 대규모 투자 유치 소식에 HLB 그룹주 급등. 강원에너지 십팔 점 영이 퍼센트. 미 노베온과 연 이천 톤 희토류 영구자석 생산공장 설립 MOU 체결 소식에 급등. 이오테크닉스 이십 점 오삼 퍼센트. 내년 D램 공급 부족 전망 속 주요 메모리 업체 생산 능력 확대 기대감 등의 일부 반도체 관련주 상승 속 급등. SK바이오사이언스 십팔 점 삼일 퍼센트. 삼 분기 영업적자 축소 속 올해 실적 개선 기대감 등의 급등. 태성 십일 점 삼육 퍼센트. 복합동박 첫 공급 계약 기대감 등의 급등. 내일 주도주는 누가 될까요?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확인하세요.